우리가 통상적으로 보게 되면 마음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마음. 여러분들도 마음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자, 인간에게는 분명히 이 마음이라는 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존재 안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조차도 생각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다 전 세계 인간이라고 하면은 마음이 다 존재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도대체 마음이라는 게 뭐냐? 여러분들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마음이 뭐지? 분명히 자기 자신한테 분명히 가지고 있는데 이 마음이라는 놈이 무엇인지 실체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이 마음이라는 정의를 이렇게 보면은, 정의를 내린 걸 보면 우리가 감정이 깃든 곳이라는 표현을 써요. 실제로 그 사전에 이렇게 정의가 돼 있어요. 감정이 깃들어 있다 그래요. 감정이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감정이 깃들어 있는 곳인데, 감정이라는 건 결국은 느낌이거든요. 뭔진 모르지만 느낌이나 이 감정이 존재하고 있는 추상적인 용어예요. 추상적인 실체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음이 어디 있느냐는 말을 굉장히 많이 써요. 마음은 어디 있을까요? 대부분 어디에 있다 그래요? 여기 있다 그래요. 심장에 있나 보죠, 마음이? 마음이 과연 심장에 있을까요? 또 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음은 그러면 요 두뇌에 있다. 그건 몰라요. 어디 있는지. 그래서 이 내 마음 안에, 이 몸 안에 분명히 마음이 존재하고는 있는데 어디에 존재하고 있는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어디에 있느냐는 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머리에 있을까, 아니면 뇌에 있을까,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심장에 있을까, 뭐가 어디에 있을까를 굉장히 많이 논하는데, 왜 사람들이 대부분들 이 마음이 아프다라고 할 때, 마음이 아프다 라고 할 때 왜 심장을 얘기하냐면 이 마음이 영향을 심장에 제일 많이 영향을 줘요. 그래서 아프면은 이 심장부터 아파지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이 마음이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감정과 느낌이 깃들어 있는 곳, 즉 있는 곳이에요. 근데 실체는 없어요. 실체는 분명히 존재하지 않는데 실제로는 있어요. 자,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고 그리고 희노애락에 관련되어 있는 감정을 느낍니다. 남자들은 기분을 느끼던 감정을 느끼던, 여자도 마찬가지로 기분을 즐겁던 재밌던 또는 슬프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분노하고 하는 여러 가지의 감정들이 어디서 일어나는 거냐면 뇌에서도 일어날 수도 있지만 심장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어디든 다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실체는 존재하지 않는데 실체는 없어요. 어디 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 실질적으로 여러분들마다 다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은 실체는 없지만 실제는 존재는 합니다.
자, 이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논할 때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얘기를 논하더라도 다 틀린 게 아니에요. 다 맞아요. 어떤 거를 얘기해도 마음은 다 맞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실체가 없다 보니 어떻게 되겠어요? 보이냐? 안 보여요. 그리고 무엇을 이론적으로 무엇인가를 만든다? 안 돼요, 그게. 왜? 없는 거니까. 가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실제는 실체가 없으면서 존재하고 있는 것이 실제로 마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마음 얘기를 하게 되면 마음에 관련된 이 정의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추상적인 개념이 되다 보니까 추상적이죠. 그러다 보니 뭐라고 하냐면 마음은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요. 느끼고는 있는데 마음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 보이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부분들 마음 얘기에 관련된 마음이다, 우리가 마음 수련이다, 마음 뭐다 하는 이 마음에 관련된 얘기를 하게 되면 추상적이다 보니까 마치 미신적인 것처럼 느껴져요. 미신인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교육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교육 영상을 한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어떤 얘기를 많이 하냐면 우리 특히 뭐 기독교다 그렇게 하면은 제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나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계신데요. 어떤 모습으로 계시는지 한번 그려보라 그래요. 그럼 못 그리잖아요. 실체는 없는데 존재는 해요. 그것과 같은 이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생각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는 마음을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분명히 존재는 하고 있는데 그냥 존재하고 있는 걸로 끝. 이렇게 해버리고 그냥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통상적으로 추상적으로 가져가다 보니까 연구 자체를 할 대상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연구라는 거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 그것이 실체화로 나타나야 되거든요. 근데 실체화로 나타나고 과학적으로 검증을 하고 그래서 과학적으로 검증되어 있는 것을 근거로 해서 이론을 만들어가고 그 실체를 규명을 하는 것이 과학이거든요. 그게 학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음은 학문으로 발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마음에 관련된 얘기를 한다. 마음교육이다. 또는 우리가 인간의 마음이 어떻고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다 미신적인 요소라고 얘기를 해요. 미신적. 안 믿어요. 믿을 수가 없지, 안 보이니까. 그런데 제가 항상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이란 존재하느냐라고 했을 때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다. 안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간은 누구나 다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거를 부정할 수는 없어요. 본인에게 마음이 없다. 나는 마음이 없어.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이 없다라는 걸 한 번도 생각을 안 해, 생각을 아예 할 이유도 없어요. 왜? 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분명한 거는 마음이 존재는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마음의 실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마음을 사이비처럼 또는 미신적인 것처럼 연구 대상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 얘기를 하면은 그거 저 별거 아니야 라고 얘기, 나한테도 있고 여러분한테도 있고 누구에게나 다 있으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그냥 넘어가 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지게 되냐면 근본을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근본. 내 안에서 감정이 왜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왜? 막 감정이 어디 있다 그랬어요? 마음에 있다 그랬잖아요. 이 감정은 마음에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마음을 배제해버리니까 감정이 만들어진 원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마음에 관련돼서 우리가 생각하는 인식이 굉장히 많이 잘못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면서 좀 이따 이제 설명도 드리겠지만 이 마음에 관련되는 거를 연구를 한번 해보기 시작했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추상적으로 보이지 않는 이것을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즉 연구를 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실체화를 시켜보고 싶었던 거예요. 눈에 보이게, 알아듣게, 그리고 명확하게 구조화된 모습으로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 그거를 연구를 해오기 시작한 거예요. 오래됐어요. 그런데 이거를 연구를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어야 연구를 하죠. 지금까지 누군가가 연구를 했으면 참 좋은데 그냥 너무 추상적이고 미신적으로 해놓고 그걸 언급만 해놓고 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연구를 해볼 수 있을까 해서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제 구조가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마음 이론이에요. 마음은 마음인데 이론화 시켜버린 거예요. 이거를. 이론이라는 게 뭡니까? 실질적으로 과학적으로 검증을 할 수 있는 토대 기본을 만들어내는 것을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론이라는 거는 몇 개의 변인으로, 변인이 뭐냐면 몇 개의 변수예요. 몇 개를 가지고서 인간 관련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나타나는 모든 현상들을 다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요 몇 개를 가지고서 다 해석이 가능해야 그걸 이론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해석뿐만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다 검증이 돼야 돼요. 그것을 우리는 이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론이란 말은 쉽게 쓰는 용어들이 아니에요. 어디는 맞고 어디는 틀려. 그건 이론이 아니에요. 이론이라는 거는 어디를 적용을 해도 똑같이 작용이 돼야 돼요. 한마디로 해서 이론이라는 건 이 진리라고 우리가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이것을 우리는 이론이라고 하는데 이 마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그냥 단순하게 흘려버리고 마는 거예요. 왜? 그냥 늘 내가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도 있고 저 사람도 있고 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신경을 안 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많이 듣냐 그러면 대부분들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도 있어요. 내 감정은 내가 제일 잘 알죠.
그러니까 내가 아프고 힘들면 내가 다 할 줄 알아요. 내가 어떻게든 노력하면 되는 줄 알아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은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직접 느끼기 때문에. 그게 우리가 마음이 작용되는 기본의 기초거든요. 그래서 항상 마음을 얘기를 할 때는 실체는 실체는 없어요. 보고 듣고 느끼는 관련되어 있는 구조화되어 있는 모습은 없어요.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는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만 여러분들이 먼저 명심을 하고, 그리고 이 관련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아, 자연스럽게 마음이라는 놈이 나한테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는 나에게 존재하고서 작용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